예. 어, 또 혜인이 왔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응. 어쩐 일이야?
저희가 이번에 <laughs> 감사하신 분들한테 작게 음료수 나눠드리고 있어서 교수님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응. 응. 어. 어이구, 비타 500을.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와. 아이고, 뭐 오늘 뭐 특별히 5월달을 뭐 또 스승의 날 미래 껴서 그런 건가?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네. 나 비타 500 좋아하는데. 이렇게 또 난 잘해준 것도 없는데 이렇게 줘서 너무 고마워. 맛있게 잘 마실게.
감사합니다, 항상.
마스크 벗고 마셔야겠는데?
네, 드셔도 돼요.
어.
학생들 위해서 항상 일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드리는 선물.
아유, 뭘 또 이런 걸. 감사합니다. 네, 잘 마시겠습니다.
이모님 항상 열심히 학생들 위해서 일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강현 부장님,
뭐야 이거?
이거 비타오백 고생하셔서 주는 선물. 항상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다 같이 수고한 걸.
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학생들 위해서 항상 고생해주셔서 감사하다고 음료수 전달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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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항상 방송국도 너무 좋은 영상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응원할게요.
학생들 위해서 이렇게 일해주셔서 저희 감사하다고 음료수 하나 전달해드리러 왔습니다.
아, 예, 예, 고마워. 예, 예, 고맙습니다.
항상 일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좋은 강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의 선물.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음료수 전달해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주는 선물.
감사합니다.
고마워.
잘 먹을게요.
항상 고마워.
네.